우리 지금 독립기념관 가고 있어요.
아, 이제
우리나라 이름은
우리나라 이름은 태극기? 태극기. 태? 이건 뭐야? 대한민국.
딩동댕.
대한민국이에요.
우리나라 꽃은
무궁화요.
딩동댕. 우리나라 국기는 펄럭펄럭거리는 국기는
태극기요.
딩동댕. 박수. 예. 예.
네, 안녕.
안녕. <laughs>
아빠 또 할래.
더?
또 할래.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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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히히히히 이겼다. 하나, 둘.
이거 막아야겠다. 아빠 여기, 아빠 여기 이마만 해. 갈모는 하지 마. 아니, 갈모는 하지 말라고.
자.
간장이 든 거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응. 아. 간장이 든 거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응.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응. 아빠, 아빠가 보자기네. 내가 가위할게.
알았어. 알았어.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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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때?
잘했죠?
이제 아빠 말고.
싫어.
안 돼!
<laughs> 밥을 줘라. 억울하다.
범이야, 누나 여기 있어. 범이야, 누나 여기 있다고.
누나가 먹어. 배고프다.
범이야, 누나 여기 있어.
자, 밥 먹자.